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화 유화 카복입니다. 오 세븐. 자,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함선 시리즈 리뷰 제이 탄, 바로 프리렌서 시리즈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리랜서는요, 총 네 가지 버전의 시리즈가 존재합니다. 오리지널 프리렌서, 프리렌서 DUR, 프리렌서 MAX, 마지막으로 프리렌서 엠아이에스까지 총 네 가지 버전이 존재하고요. 각 함선별로 내 외관을 살펴보고 그리고 기능과 가격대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자, 저 맨 오른쪽에 있는 은색 은빛 나는 게 오리지널 프리랜서입니다. 제가 예전에 중형함 리뷰로서 했던 스타터 함선 중에 하나고요. 어, 기본적인 프리랜서로서 크게 다른 특이한 기능은 없지만 육십육 에스씨유라는 준수한 카고량과 그리고 적당한 중, 어, 중형함다운 무장 사이즈들을 장착한, 어, 오리지널 프리랜서예요. 참고로 프리렌서 시리즈는요, 전부 다 무장과 함선 부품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어떤 프리랜서를 쓰시든 똑같은 무장을 하실 수 있다는 점 꼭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유인 터렛이 하나 장비되어 있고, 자, 화물 공간이 이 정도로 깊숙하게 있고요. 그리고 이 공간에 지나가면 또 조그마한 화물 공간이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그 위에 도킹 패드가 있고 도킹 도어가 있고, 그리고 또 좀 더 들어가시면 이제 거주구역이 나옵니다. 이제 화장실과 이제 침대와 같은 거주구역이 있고요. 그리고 들어가시면 이제, 이제 콕핏이 있습니다. 총 네 명이 앉을 수 있는 콕핏. 이런 식으로 프리렌서, 오리지널 프리랜서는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오리지널 프리랜서는 이제 백십 달러라는 가격이고요. 오리지널 시리즈 중에서는 제일 싼 가격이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오리지널 프리랜서였습니다. 자, 그 다음 옆에 있는 거는 프리렌서 디유알이라고 하는 프리렌서 탐사형 모듈이 달려있는 탐사형 프리랜서입니다. 자, 앞에 있는 오리지널 프리랜서랑 다르게 앞쪽에 동그란, 이상한 동그란 게 달려있고요. 이런 모, 이런 동그란 모듈들이 프리랜서 디유알에는 각 곳곳에 달려있어요. 뒤에 날개 위에도 일반 프리랜서랑 다르게 동그란 모듈이 달려있는데, 이런 게 전부 다 탐사형 연료 포드입니다. 추가 연료 포드를 갖고 있어서 좀 더 장거리 항행을 가능하게 해주는 그런 장비들을 갖추고 있는 게 프리랜서 디유알의 특징입니다. 뒷문을 열어볼게요. 참고로 프리랜서 디유알은 어, 삼십육 에스씨유라고 해가지고 일반 프리랜서보다 한 절반 정도 되는 화물량을 가지고 있고요. 보다시피 뒷, 뒷 내부는 좀 좁은 편이죠. 그리고 똑같이 유인 터렛 하나 갖고 있는 건 똑같고요.
그리고 여기를 화물칸을 지나서 이쪽에 나오시면 양쪽 옆에 알 수 없는 모듈들이 장비되어 있는데, 이런 것도 이제 프리렌서 디유알의 탐사와 관련된 연료, 연료 장비로서 어, 좀 더 장거리 항행을 가능하게 해주는 그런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는 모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조그만 공간이 하나 더 있고요. 위에는 이제 도킹 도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똑같이 거주구역이 있습니다. 거주구역 자체는 프리랜서들이 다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화장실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네 개의 침대와 콕핏, 똑같이 네 개의 의자가 있는 콕핏이 존재합니다. 참고로 프리렌서 디유알은 어, 프리렌서 시리즈 중에서는 선회력이 제일 좋은 편이에요. 뭐 프리렌서 자체가 이미 두, 대체적으로 둔한 함선이긴 한데, 그 중에서도 디유알은 조금은 그래도 프리렌서 중에서는 기, 기동성 면에서 조금 더 나은 장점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가격은 백삼십오 달러 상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게 프리렌서 디유알이었어요. 자, 그 다음으로 프리렌서 맥스입니다. 프리렌서 자체가 이미 화물형에 가까운, 화물 수송에 가까운 함선이긴 한데, 이 프리렌서 맥스는요, 프리랜서를 아예 그냥 화물기로 만든 함선이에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 덩치가 다른 프리렌서 비해서 매우, 어, 큽니다. 두꺼워요. 심지어 엔진도 옆에 있는 프리렌서 디유알이랑 비교했을 때 거의 두 배의 차이가 날 정도로 더 넓고 굵직굵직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랜딩 기어도 그렇고요. 자, 이게 바로 화물기, 화물기형 프리랜서고, 뒷 공간을 열어보면 알겠지만 다른 프리랜서랑 다르게 문부터 엄청 크고요. 그리고 안에 공간도 다른 프리랜서보다 훨씬 더 넓습니다. 넓죠? 백이십 에스씨유라고 해가지고 일반 프리렌서, 오리지널 프리랜서의 약 두 배 정도 되는 화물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공간이 넓은 만큼 기존 프리랜서에서는 탑재하지 못했던 다양한 차량 같은 것도 수송할 수 있다는 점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이게 좀 큰 만큼, 어, 기동성 자체는 프리렌서 시리즈 중에서 제일 둔합니다. 그걸 알고 계시면 좀 좋을 것 같고, 들어가시면 똑같이 조그만 화물 모듈이 하나 더 있고, 한 번 더 들어가시면 거주 공간, 화장실 있고, 네 개의 침대와 그리고 네 개의 의자. 프리랜서는 어떤 시리즈라도 다 네 명 시리, 네 명씩 들어갈 수 있도록 구현돼 놨어요. 이게 프리렌서 맥스입니다. 화물기형, 완전 화물 수송형 프리렌서. 참고로 가격은 백오십 달러고요. 상시 판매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시점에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색깔도 약간 이쁘죠? 약간 노란색, 오렌지색 뜨는 게. 자, 마지막 프리렌서 시리즈입니다. 이거는 프리렌서 엠아이에스라는 거예요.
이거는 일반 프리, 어, 화물 운송용에 가까웠던 오리지널 프리랜서를 완전 전투기, 전투함에 가깝게 개조한 버전이에요. 이 프리렌서 엠아이에스의 엠아이에스는요, 미사일의 약자입니다. 엠아이에스. 그래서 이 프리랜서는 다른 프리랜서 비해서 미사일 탑재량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먼 거리에서부터 미사일로 상대방 적, 적기를 요격할 수 있도록 구현, 구안된 전투함 gunship입니다. 자, 외형 자체는 앞에 프리렌서 디유알이랑 비슷하게 볼록한 게 튀어나와 있고요. 그리고 뒤에를 가보시면 약간 일반 프리랜서랑 되게 유사한데요. 뒷문을 열어보시면 약간 프리렌서 디유알급의 화물 공간 칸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프리렌서 엠아이에스도 프리렌서 디유알과 똑같은 삼십육 에스씨유라는 약간 적은 양의 화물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유인포탑 한 개 있는 건 똑같고요. 그리고 조그만 이 화물칸을 지나서 그 다음 칸에 가시면 이렇게 길쭉길쭉한 뭔가가 달려있는 공간이 나오는데 이게 전부 다 미사일을 탑재하고 있는 미사일 포드입니다. 여기에 다 미사일 안에 미사일이 들어있고요. 각각의 미사일이 이만큼 많이 탑재하는 만큼 많은 미사일을 보유하고 다니면서 적기를 요격할 수 있는 그런 전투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 다음 공간은 이제 조그만 화물 공간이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위에 도킹 도어가 있고 앞에 가면 똑같이 거주구역이 있습니다. 똑같이 화장실과 네 개의 침대, 그리고 네 개의 콕핏에 네 개의 의자까지. 그래서 프리렌서 엠아이에스도 네 명이 운용할 수 있도록 구현되어 있는 함선이고, 참고로 가격은 백칠십오 달러로서 프리렌서 시리즈 중에서 제일 비싸고요. 그리고 어, 상시 판매가 아니고 기간 제한 판매입니다. 프리렌서 엠아이에스는 어, 인게임에서 구매하시는 게 아닌 이상 현금으로 구매하시려면 이벤트 기간을 기다려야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프리렌서 엠아이에스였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프리렌서 시리즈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 어떤 프리랜서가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자, 프리랜서도 보기와는 다르게 되게 다양한 시리즈가 있고 각각의 역할군에 맞춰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제 원하는 모두이 단련된 프리랜서를 구매하셔가지고 이 우주를 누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리즈 리뷰 제이 탄 프리랜서는 여기까지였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저는 다음 함선 시리즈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유바입니다. 유바! 자, 프리렌서 시리즈였어요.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프리렌서, 프리렌서 DUR, 프리렌서 MAX, 그리고 프리렌서 엠아이에스라는 네 개의 기종으로 구현되어 있습니다.